어? 아, 여기 여기? 요거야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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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림 이쁘게 생겼네. 아, 왜 쓰는 거냐면 그래야만 크리 더 빨리 써요. 형곡 두친이 반갑습니다. 자, 방마업 갑니다. 방마업 십방호 종추. 방마업 채채 칠십 종추. 와, 잘 안 걸리네 이게. 일방마. 아, 떠, 아, 방마였으면 된다. 일방마거든? 일방마. 최정 팔십 대공오. 방마! 추방 십오 종추. 방마! 대방호 명중팔. 방마! 삼방호 최정 팔십. 방마! 마공호 종추. 와, 존나 안 떠요. 일방호 삼방호 최정 팔십 일, 일자오. 십방 공속이. 방마! 삼 단 명주. 방마! 십방 최정. 방마! 대방 방어. 방마! 이종추. 종추 세공호. 방마! 금민지호 대공십. 방마! 이종추. 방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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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, 씨.